할렐루야. 아, 지금 이제 아, 나고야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어, 나고야라는 이름의 뜻은 아, 이름, 나가 이름이라는 뜻이고, 고는 오래된, 옛적, 그리고 야는 집 혹은 장막이라는 뜻입니다. 너무 놀랍죠? 옛적 이름이 있는 집, 옛적 이름이 있는 장막, 그것이 나고야의, 나고야의 이름에 있는 그 부르심입니다. 정체성이자 부르심. 하나님께서 이 나고야라는 도시, 이 땅에 그 이름을 통해서 심겨놓으신 그 부르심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께서 옛적 그 이름을 두신 곳, 다윗의 장막, 다윗의 장막을 이 도시가 상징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아, 끊어내고 또한 동시에 다시 뚫어내고 풀어내기 원하시는 것은 다윗의 장막의 영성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장막 그러면 아, 기도의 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도의 집이 꼭 다윗의 장막은 아닙니다. 기도의 집은 다윗의 장막의 가장 기초, 초기적인 초기의 형태, 그 다윗 장막의 전체 의미에서 한 부분만을 차지할 뿐이지 온전하게 다윗의 장막을 설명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다윗의 장막은 반드시 이방에 남아있는 자들이 돌아오는 것들, 즉 말해서 이방이 회복되는 것들, 그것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장막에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서 진심을 다하고 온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서 목마름과 배고픔을 가지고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구하는 것, 거기가 바로 다윗의 장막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이해해서 열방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받고 열방으로 그 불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다윗의 장막의 영성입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주에서 음, 많은 회복이 있었습니다. 어, 예전에는 기도의 집 자체가 없었는데 이제는 이미 이천십 년부터 많은 기도의 집들이 회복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집의 신부들이 반드시 군사로 일어나서 이사야서 말씀 육십 장의 말씀처럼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집에 숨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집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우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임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것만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여호와의 임재만을 누리고 자기 만족, 결국에는 자기 만족이 종교의 만족입니다. 그 중에서 아주 소수, 이스라엘이 전쟁 나갔을 때 모세와 아론과 훌만 온전하게 백 퍼센트 기도에 집중하고 나중에는 나머지는 다 전쟁에 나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집에서도 온전하게 기도에 헌신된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터키의 기도의 집에서 어떤 미국의 싱글 선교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은 완벽하게 기도의 집에 헌신된 부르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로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일주일에 거의 십팔 년 가까이를 일주일에 삼 일을 금식을 하고 사 일을 회복하고 다시 삼 일을 금식하고 사 일을 회복하고 이걸 반복하기를 십팔 년째 해오면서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끊임없이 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르심의 열매가 없다면 그 소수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백 퍼센트 기도의 집에만 있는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나가지 않고 기도의 집에 머물러 있을까요? 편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그곳이 극단적인 헌신을 해야지 들어올 수 있는 자리, 자리였지만 들어오고 나니까 그곳이 이미 편안한 장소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기만 합니다. 자기 만족이 있을 뿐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열방을 향한 그 뜨거운 안타까움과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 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 가르쳐, 가르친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하게 하라라고 하셨는데 그 뜨거운 열정들은 모른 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받고 싶은 만족만 누리고 있고 그 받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하는 그 열매들을 맺지 않고 그 기도의 집이 comfort zone이 돼서 거기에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집에 선하지 않은 열매들이 지금 현재 많이 맺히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장막은 다릅니다. 다윗의 장막은 그냥 기도의 집에서 어, 임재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게 예배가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안에서 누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쉼을 누리고 회복이 일어나고 거기서 진정한 치유가 일어나죠. 근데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칭찬하고 칭송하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온 정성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아 하고 편안하게 쉬고 자기 만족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입과 내 온 쇼파를 불고 내 온 몸을 움직여서 깃발을 흔들며 내 온 목소리를 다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선포하고 예배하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목이 터져라. 온 힘을 다해서. 그것이 바로 다윗 장막의 기도, 다윗 장막의 예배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예배하는 것. 그리고 그 사이에서 그렇게 거듭거듭되는 예배 사이에 하나님 아버지 열방을 향한 그 열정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지상 대명령에 대한 부담을 받고 아버지 마음에 가장 관심이 사시는 것들을 그 기도 온 힘을 다하고 온 정성을 다하는 그 예배를 통해서 내가 받는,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아버지를 더 많이 이해하고 예배하는데 그 아버지 마음의 사정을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열방을 바라보신 아버지의 그 마음 갖고 열방으로 뛰쳐나가는 겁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Arise and shine 하게 되는 열매가 반드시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갈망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깊이 사랑하면 그 신부는 반드시 나가서 그 이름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다윗 장막의 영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고야 옛적 이름이 있는 장막, 이 다윗의 장막, 하나님께서 내가 그 다윗의 장막을 나중에 마지막 때에 옛적과 같이 다 회복할 것인데 그때에 열방의 이방의 남은 자들이 돌아오리라. 예, 다윗 장막은 전심을 다하는 예배와 그 결과로서 아버지의 마음과 그 사정을 알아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열방으로 갖고 나가는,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것이 바로 다윗의 영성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나고야에서 그걸 선포하라 하십니다. 이제 기도의 집은 이미 끝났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도의 집에서 머무르며 그냥 아 편하다, 좋다, 만족을 누린다, 자기 만족이 아니라, 자기 만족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다시 일어나서 내 마음과 내 입술과 내 목과 내 몸을 다해서 하나님을 정말 예배하고 영광 돌려드리고 칭송하고 칭찬하고 찬, 찬송하고 그 사이에 아버지 마음 받고 하나님 보내시는 열방으로 뛰쳐나가는 것, 그것이 여호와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구하는 자들의 자연스러운 열매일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곳에 하나님이 가라는 장소에 왔더니 저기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별, 그리고 저기에 보면, 여기에 보면 Joy Sound라는 Joy Sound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 우리가 Joyful Sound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아, 끌어내기 원하는 것은 기도의 집이 본인의 마지막 정거장이, 예, 데라에게 있어서 하란이 되는, 되는 것처럼 기도의 집이 이미 comfort zone이 된 그 기도의 집, 그 영성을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끊어내 내고 하나님께서 그 옛적 이름을 두신 곳, 바로 그 다윗의 장막을 옛적과 같이 나고 야 옛적과 같이 그 장막을 회복하시리라. 그러면 열방의 부흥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다윗의 영성을, 다윗의 장막의 영성을 이곳에서 다시 한번 뚫어내고 릴리즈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진저. 할렐루야. 이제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곳 다윗의 장막이라는 이 나고야에서 기도의 집 안에서 스스로 자족하고 만족하고 스스로의 만족만 누리고 기도의 집이 comfort zone이 되어버린 그 영성을 예수 이름으로 꾸짖으며 끊어냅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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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께서 옛적 그 이름을 두신 그 다윗 장막을 옛적과 같이 회복할 것이라 하셨는데, 결국에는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구하고 그 마음의 그 열정을 가지고 열방으로 나아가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 다윗의 장막이, 다윗 장막의 영성이 이제 다시 한번 뚫어지고 회복될지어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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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 가라고 하시는 모든 장소가 너무 놀랍습니다. 어떻게 나고야, 옛적 이름을 두신 집, 옛적 이름이 있는 장막, 그게 나고야입니다. 다윗의 장막. 할렐루야. 예, 정말 하나님께서는 시대 가운데 이제 그 초기 형태였던 기도의 집, 기도의 집에, 기도의 집이, 예, 그 신부들만 모여있는 그 기도의 집이 이제 열방으로 나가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그 용사들이 있는, 할렐루야, 용사들의 집합체가 모여있는 그 다윗의 장막으로 이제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한 은혜와 역사가 예, 들을 게 있는 모든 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